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운전면허 필기시험 사 강 구십일 번부터 백이십 번 문제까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 개편된 도로교통공단 문제은행 내용에 따른 문제 해설 영상입니다. 문제로 들어가겠습니다. 구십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안전운전에 필요한 운전자의 준비사항으로 가장 바람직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일. 주의력이 산만해지지 않도록 몸 상태를 조절한다. 맞죠? 여기서는 지금 뭡니까? 바람직하지 않은 것 고르라고 그랬습니다. 운전기기 조작에 편안하고 운전에 적합한 복장을 착용한다. 맞습니다. 적색 손전등 등 비상신호도구를 준비한다. 맞습니다. 연료 절약을 위해서 출발 십 분 전부터 시동을 켜서 엔진을 예열한다. 이렇게 공회전을 많이 시키는 것은 그렇습니다. 환경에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 번은 틀린 것이 되겠습니다. 구십이 번입니다. 운전 중 집중력에 대한 내용으로 가장 적합한 것 두 가지. 운전 중 동승자와 계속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집중력을 높여준다. 틀렸습니다. 집중력을 흐트리게 하죠. 예, 집중을 못하게 합니다. 운전자의 시야를 가리는 차량 부착물은 제거하는 것이 좋다. 맞습니다. 운전 중 집중력은 안전운전과는 상관이 없다. 틀렸죠. 안전운전하려면 집중해야 됩니다. 티비나 디엠비는 뒷좌석 동승자들만 볼 수 있는 곳에 장착하는 것이 좋다. 그렇죠? 운전자는 안 보이는 곳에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럼 맞는 것은요? 그렇습니다. 이 번과 사 번이 적합한 것 두 가지입니다. 운전면허를 취득하려는 운전자의 마음가짐으로 옳은 두 가지는 그냥 눈에 보이죠? 그렇습니다. 양보심과 인내심입니다. 이기심, 자만심은 안 좋죠? 구십사 번입니다. 도로교통법상 개인형 이동장치의 안전한 운전 방법으로 틀린 것 그랬습니다. 개인형 이동장치, 전동 킥보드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운전자는 밤에 도로를 통행할 때는 전조등과 미등을 켜야 합니다. 그렇죠? 그래야만 다른 사람들이 나를 식별할 수 있으니까요. 전동 킥보드 운전자는 동승자에게도 인명보호장구를 착용하도록 해야 한다. 얼른 보면 맞는 것 같지만 틀린 겁니다. 왜요? 동승자가 없습니다. 전동 킥보드는 동승자를 태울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삼 번 전동 킥보드 운전자는 교통안전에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운전을 해서는 안 된다. 맞습니다. 행안부는 행안부가 정하는 개인형 이동장치의 승차 정원을 초과해 운전해서는 안 된다. 승차 정원 한 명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을 동승해서 태워서는 안 됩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전동 킥보드 및 예, 이륜평행차의 승차 정원은 몇 명이라고요? 일 명입니다. 그래서 동승자를 태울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안전한 운전을 위한 운전자의 태도로 맞는 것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경음기를 계속 울려. 이거 아주 안 좋습니다. 경음기 계속 울려. 틀린 겁니다. 급한 약속이 있을 때마다 수시로 차로 변경, 예, 수시로 왔다 갔다 차로 변경하는 거 좋지 않습니다. 출발 전에 운행 계획을 철저하게 세웠다. 맞습니다. 다른 차의 끼어들기 예방처럼 앞차의 거리를 좁혀 안전거리 미확보가 되겠죠. 좋지 않습니다. 맞는 답은요? 삼 번이 되겠습니다. 교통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운전자세로 맞는 것은 답이 나왔네요. 방향지시 등으로 진행방향을 명확히 알려준다. 급제동, 급조작 자주 한다. 이거 무조건 안 좋죠. 나에게 유리한 쪽으로 지금 운전한다. 안 좋고요. 다른 운전자의 법규는 반드시 보복 운전한다. 이거 형사처벌 받습니다. 구십칠 번입니다. 다음 중 운전자의 올바른 운전행위로 가장 바람직하지 않은 것, 좋지 않은 것을 고르라는 겁니다. 지정 속도를 유지하면서 교통 흐름에 따라 운전한다. 양호한 거죠. 초보 운전인 경우 고속도로에서 갓길을 이용하여 갓길 운전을 하면 안 됩니다. 도로에서 자동차를 세워줄 때 다툼 행위를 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연습운전 면허 소지자는 법규에 따른 동승자가 동승해서 운전한다. 맞습니다. 틀린 거는요. 예, 초보 운전이라 할지라도 갓길 운전은, 고속도로 갓길 운전은 안 됩니다. 양보 운전에 대한 설명 중 맞는 것은 계속하여 느린 속도로 운행 중일 때는 도로 좌측 가장자리로 피하여 안 됩니다. 긴급 자동차가 뒤따라올 때는 신속하게 진행한다. 아닙니다. 양보해야 합니다. 교차로에서는 우선순위에 상관없이 다른 차량에 양보해야 한다. 교차로 우선순위를 따라야 합니다. 이것도 틀린 것입니다. 양보 표지가 설치된 도로의 주행 차량은 다른 도로의 주행 차량의 차로를 양보해야 한다. 그렇습니다. 양보 표지가 설치된 도로. 양보 표지가 설치된 도로가 양보 표지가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이렇게 역삼각형 모양, 이게 양보 표지죠. 예, 이런 것이 있다면 이런 데서는 주행 차량에 양보해야 한다. 교통약자의 이동편의 증진법에 따른 교통약자에 해당하지 않는 사람, 고령자, 임산부, 영유아를 동반한 사람, 반려동물, 그렇죠? 반려동물을 동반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교통약자는 아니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정체된 교차로에서 좌회전할 경우 가장 옳은 방법은, 자, 이렇게 교차로가 있는데 이 교차로가 지금 어떤 교차로냐면 정체된 교차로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직진하려고 하는데 이 직진하는 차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있어요. 꼬리에 꼬리를 이렇게. 그러면 내가 파란불이라 할지라도 여기를 들어가야 되겠느냐 지금 하는 말인데요. 그래가지고 주차장처럼 멈춰 있는 겁니다. 잠시 후면 신호가 바뀌어서 어, 이렇게 차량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꼬리를 물고 있어요. 이럴 때도 꼬리 물기를 하고 들어갈 것이냐 하는 문제예요. 이게 정체된 교차로입니다. 그런 때는 녹색 화살표에 등화라 할지라도 진입하지 않고 기다려줘야 합니다. 왜냐? 여기서 내 차가 들어갔다. 꼬리 물기로 하고 들어갔어요. 신호가 바뀌었습니다. 이 차가 빠져나가질 못해요. 이제 여기 쪽에서 신호가 바뀌어지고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그럼 이제 전체가 다 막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비록 파란불이라 할지라도 녹색 신호등이라 할지라도 예, 꼬리 물기하고 있는 이런 정차된 교차로에서는 상황을 봐서 들어가지 않는 것이, 진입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이런 거 다 틀렸죠. 앞차 따라 무조건 꼬리 물기 하는 거, 예, 이런 거는 다 지금 좋지 않은 것입니다. 사 번이 옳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고속도로 진입 방법으로 옳은 것은 반드시 일시정지하여 교통흐름을 살핀 후 신속하게 진입한다. 고속도로 진입할 때는 가속차로에서 속도를 높여서 진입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건 틀렸습니다. 진입 전 일시정지하여 주행 중인 차량이 급진입한다. 이렇게 하면 안, 해, 안 돼요. 급진입도 안 되지만 일시정지해가지고 들어가면은 그렇죠. 가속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예, 고속도로 주행선으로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진입할 공간이 부족하더라도 뒷차를 생각해서 무리하게 진입한다. 이런 건 무조건 틀렸죠. 가속차로를 이용하여 그렇습니다. 일정 속도를 유지하면서 충분한 공간을 확보한 후 진입한다. 그렇습니다. 고속도로가 이렇게 있으면 몇 차선이 있죠? 들어가는 이 차선, 여기가 지금 이제 뭡니까? 이 차선. 이게 가속 차선이 이렇게 옆에 있단 말이에요. 속도를 붙여서 이 본차선, 본차선으로 들어가 줘야 돼요. 예. 근데 여기 가서 기다리고 있다가 이렇게 들어간다. 이런 거 안 되죠. 가속차로에서 속도를 붙여서 진입한다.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고속도로 본선 우측 차로에 서행하는 A 차량이 있다. 이때 B 차량의 안전한 본선 진입 방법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자, 고속도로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본선에 이와 같이 서행하는 A 차량이 이게 아주 천천히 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가속 차량에서 밟아가지고 이쪽으로 들어가 줘야 되는데 이 차가 서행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차를 앞지르기로 들어갈 것이냐 아니면 이 차 보내고 들어갈 것이냐는 건데 이 차를 보내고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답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서서히 속도를 높여 진입하되 A 차량이 지나간 후에 이 차 보내고 서행한다 할지라도 A 차량 앞으로 가속해서 붙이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A 차량, 서행하는 A 차량을 보내버리고 진입한다. 그래서 일 번이 맞는 답이 되겠습니다. 어린이가 보호자 없이 도로를 횡단할 때 운전자의 올바른 운전행위로 가장 바람직한 것, 바람직한 것 그렇습니다. 어린이가 보호자 없이 횡단하고 있습니다. 횡단보도를 횡단하고 있으면 어떻습니까? 서행해야 합니까? 일시정지해야 합니까? 일시정지해야 합니다. 어린이가 보호자 없이 도로를 횡단하고 있다. 무단횡단할지라도 어떻게 합니까? 일시정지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서행한다, 경음기 울린다 이런 건 다 틀렸습니다. 경음기를 울려 어린이가 빨리 횡단하도록 한다. 이거 틀렸고요. 서행하여 도로를, 이렇게 서행도 안 됩니다. 일시정지하여, 그렇습니다. 일시정지해서 도로를 횡단하는 어린아이가 안전을 확보한다. 이것이 맞아요. 그래서 반드시 일시정지라는 것을 찾으셔야 합니다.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도로교통법상 신호등이 없고 좌우 확인할 수 없는 교차로. 일반적으로 교차로는 어떻습니까? 신호등 없으면 예, 서행하면 됩니다. 그런데 좌우를 확인할 수 없으면요, 일시정지한 다음에 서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일시정지 후 서행한다라는 걸 찾으셔야 돼요. 예, 반드시 일시정지한 후에 안전을 확인한 다음 양보운전 기준에 따라서 서서히 서행하면서 통과하면 됩니다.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교차로에 좌회전할 때 가장 위험한 요인은, 자, 교차로에서 여기 있는 제 차가 좌회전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좌회전하려고 해서 이쪽 차선으로 여기로 가겠죠. 이 좌회전에서 그때 가장 위험한 건 뭐겠냐 하는 거예요. 예, 반대 차선에서 뭡니까? 우회전하는 차량 또는 자전거. 아, 이쪽하고 충돌할 가능성이 가장 높죠. 내 차는 좌회전하고. 그래서 반대 차선에서 우회전하는 자동차나 또는 자전거, 이거 찾으면 되겠습니다. 사 번이죠. 반대편 도로에서 우회전하는 자전거. 도로교통법에 따라 개인형 이동장치를 운전하는 사람의 자세로 가장 알맞은 것은 개인형 이동장치, 전동 킥보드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도를 통행하는 경우 보행자를 피해서 운전한다. 보도로 통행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그렇습니다. 예, 차의 종류에 들어가기 때문에요. 술을 마시고 운전하는 경우 특별히 주의하라. 안 됩니다. 이게 음주운전이 돼서 안 되는 거예요. 횡단보도와 자전거 횡단보도가 있는 경우는 자전거 횡단보도를 이용하라. 이건 맞습니다.
횡단보도를 횡단하는 경우에는 횡단보도를 이용하는 보행자를 피해서 운전하라. 안 됩니다. 끌고 가거나 들고 가셔야 합니다. 끌고 가거나 들고 가야 돼요. 그래서 맞는 것은요. 그렇습니다. 횡단보도와 자전거 횡단보도가 있는 경우에는 자전거 횡단보도를 이용하라. 비가 내려 물이 고인 곳을 운행할 때 올바른 운전 방법은 답은 보이죠? 예, 그렇습니다. 일시정지 또는 서행하면서 그렇죠. 물이 튀기지 않게 해야겠죠. 예, 고인물에 상관없이 통과한다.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예, 고인물이 튀겨서 옆 사람들의 바지라든가 이쪽으로 튀기겠죠. 예, 감속 없이 통과하면서 고인물에 주의한다. 가능하겠습니까? 서행하거나 일시정지하지 않는 한은 예, 가면 튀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틀린 거고요. 전반의 차량 또는 물체만 주의해서 운행하라. 물 튀기는 건 상관없다. 이런 건 틀린 거죠. 맞는 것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운전 중 서행을 하여야 하는 경우에 경우나 장소 두 가지는 서행 두 가지. 자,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는 서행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어린이가 보호자 없이 도로를 횡단할 때는요, 서행이 아니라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때는 일시정지라고 그랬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흰색 지팡이를 가지고, 즉 맹인이 흰색 지팡이를 가지고 도로를 횡단한다. 이때도 뭐 해야 돼요? 일시정지해야 합니다. 이거는 서행이 아닙니다. 도로가 부, 구부러진 곳, 이건 서행해야 합니다. 서행해, 서행해야 하는 곳은 일 번과 사 번이고 이 번과 삼 번은 일시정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서, 서행하는 경우나 장소 두 가지는 했으니까 답은 일과 사가 되겠습니다. 다음 중 운전자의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가장 적절한 두 가지는 무단횡단하는 보행자도 보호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앞차와의 공간을 좁혀 진로 변경을 사전에 차단한다. 안전거리 미확보가 돼서 틀린 것입니다. 어린이, 어린이 등 교통약자는 행동이 느리기 때문에 운전자가 보호한다. 맞습니다. 상대방에게 양보해 주는 것보다 내가 양보받는 것이 우선이다. 안 좋은 방법이죠. 그래서 적절한 두 가지는 그러면 일 번과 삼 번이 맞는 답입니다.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 옳은 두 가지는 모든 좌석에서 안전띠를 착용해야 한다. 맞습니다. 고속도로를 주행하는 차는 진입하는 차에 대해서 차로를 양보해야 한다. 얼른 보면 맞는 것 같죠?
그러나 고속도로를 주행하는 차는 주행차가 우선입니다. 진입하는 차는 주행하는 차에 방해가 되지 않게 진입해야 합니다. 그래서 고속도로를 주행하는 차가 진입하는 차에 대해서 양보한다. 이건 틀린 것입니다. 예, 고속도로를 주행하고 있는 차가 더 우선이에요. 그러니까 고속도로죠. 빨리 가니까. 예, 진입하는 자는 차는 주행, 고속도로를 주행하고 있는 차의 진행에 방해를 주지 않도록 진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삼 번 고속도로를 주행하고 있다면 긴급자동차가 진입한다 하여도 양보할 필요는 없다. 아닙니다. 긴급자동차에게는 양보해 줘야 합니다. 고장자동차의 표지를 가지고 다녀야 한다. 맞습니다. 언제 고장날지 모르니까요. 옳은 거 두 가지는요. 일 번과 사 번이 되겠네요. 백십삼 번입니다. 다음 설명 중 맞는 것 두 가지는 양보운전의 노면 표지는 흰색 삼각형 아닙니다. 역삼각형입니다. 양보표지, 역삼각형. 그래서 틀렸습니다. 양보표지가 있는 차로를 진행 중인 차는 다른 차로의 주행 차량에 차로를 양보해야 한다. 맞습니다. 일반 도로에서 차로를 변경할 때는 삼십 미터 전에서 신호 후 차로 변경한다. 아, 이것도 맞습니다. 고속도로에서는 백 미터 전에서 하고요. 일반 도로에서는 삼십 미터 이전부터 어, 신호 깜빡이를 넣어주고 가야 합니다. 원활한 교통을 위해서는 무리가 되더라도 속도를 내어 차간거리를 좁혀 운전한다. 안전거리 미확보로서 틀린 것입니다. 맞는 것은 예, 이 번과 삼 번이 되겠습니다. 교통정리가 없는 교차로에서 양보운전에 대한 내용으로 맞는 것 두 가지는 좌회전하고자 하는 차의 운전자는 그 교차로에서 직진 또는 우회전하려는 차의 진로를 양보해야 한다. 동시 진입하려면, 동시 진입한 경우라면 직진 또는 우회전 차가 우선인, 우선인, 우선인 것이 맞습니다. 그러므로 맞는 표현이고요. 교차로에 들어가고자 하는 차의 운전자는 이미 교차로에 들어가 있는 좌회전 차가 있을 때는 그 차의 진로를 양보할 의무가 없다. 틀렸죠. 먼저 진입한 차가 우선입니다. 이미 그랬으니까요. 그 차가 먼저 가야겠죠. 교차로에 들어가고자 하는 차의 운전자는 폭이 좁은 도로에서 교차로에 진입하려는 차가 있을 경우에는 그 차의 진로를 양보해서는 안 된다. 교차로에 들어가는 차, 차의 운전자는 폭이 좁은 도로에서 교차로에 진입하려고 하는 차가 있을 경우에 폭이 좁은 도로에서 진입하는 차는 우선순위가 아니죠. 아, 그런데 그 차의 진로를 양보해서는 안 된다. 아, 우선순위가 아니니까 글쎄요. 사 번은요. 우선순위가 같은 차가 교차로에 동시에 들어가고자 할 때는 우측 도로의 차의 진로를 양보해야 한다.
우측 도로가 우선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맞는 것이라고 보여진 것은 일 번과 사 번입니다. 삼 번 같은 경우에는 폭이 넓은 도로와 교차로가 이렇게 있다면요. 이, 이, 여기는 폭이 넓고 여기는 좁죠. 동시 진입하면 폭이 넓은 도로에서 진입하는 차가 우선입니다. 폭이 넓은 곳에서 들어오는 차가, 폭이 좁은 도로에서 동시에 진입이라면 폭이, 폭이 좁은 도로에서 진입하는 차가 아, 양보를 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들어, 차의 운전자는 폭이 좁은 도로에서 교차로에 진입하는 차가 있을 경우에는 그 차에게 진로를 양보해서는 안 된다. 이런 표현까지는 예, 원래는 자기가 우선이겠죠. 폭이 넓은 곳에서 들어가면. 그런데 예, 양보해서는 안 된다. 이런 표현까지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답을 한번 살펴보죠. 예, 그래서 확실한 답은 일 번과 사 번이고요. 삼 번 같은 경우는 양보운전의 차, 차원에서 양보해 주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과, 확실한 답은 일 번과 사 번입니다. 백십오 번입니다. 다음 중 차의 통행과 관련하여 맞는 것 두 가지는 앞차의 뒤를 따르는 경우에는 앞차와의 추돌을 피할 수 있는 필요한 거리, 안전거리죠. 확보해 줘야 합니다. 맞습니다. 자전거 옆을 지날 때는 그 자전거의 충돌을 피할 수 있는 또 안전거리가 필요하죠. 맞습니다. 차로를 변경하려는 경우에 변경하는 방향으로 진행하는 차의 통과와 관계 신속히 차로 변경, 이거 무조건 틀린 것이죠. 예, 차로 변경하는데 이렇게 신속히 하는 것은 사고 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위험 방지를 위한 경우와 그 밖에 부도한 경우 아니면서 운전하는 차를 갑자기 정지시키거나 속도를 줄이는 등의 급제동을 자주 한다. 이런 거 안 좋죠. 급제동 자주 그, 에, 그 브레이크 받고요. 에, 갑자기 정지하고 이런 거는 아주 안 좋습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요, 두 가지는 그렇습니다. 일 번과 이 번이 정답입니다. 교통사고를 일으킬 가능성이 가장 높은 운전자는, 답은 보였죠? 네. 급출발, 급제동, 급차로 변경을 반복하는 운전자. 이 사람은 무조건 운, 교통사고 일으킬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백십칠 번입니다. 다음 중 운전자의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가장 바람직하지 않은 것, 바람직하지 않은 것 틀린 것입니다. 신호기의 신호지시보다 교통경찰관의 수신호가 우선입니다. 도로에서는 교통약자보다 자동차의 흐름이 우선이다. 차보다는 사람이 우선이죠. 틀렸고요. 교통 환경의 변화에 따라 개정되는 교통법규를 숙지해라. 맞습니다. 폭우가 내리는 도로에서의 포트홀을 주의한, 포트홀이 뭡니까? 도로에, 그렇죠. 폭우로 인해서 움푹 파진 곳 주의해야 합니다. 네. 틀린 것은요, 바람직하지 않은 거 이 번이 정답입니다.
신호 없는 교차로에서 직진하려 할 때 맞은편 차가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고 좌회전 중이다. 다음 중 가장 바람직한 운전행동은? 자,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제 차는 직진하려 합니다. 그런데 반대편 차로에서 좌차가 이렇게 좌회전하려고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그럼 내 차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는 거죠. 경음기 울리면서 이건 무조건 안 좋고요. 그대로 직진이 좋지 않습니다. 일시 정지하여 좌회전 차량을 이 차를 먼저 보내주고 내가 안전하게 진행한다. 예, 이 표현이 맞습니다. 내, 내 뒷차가 양보해 주려고 나는 막 무조건 통과한다. 이것도 안 좋죠. 예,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바람직한 운전자의 자세와 마음가짐은 차로를, 차로 변경을 시도하는 차량에 대하여 예, 크락션 울려대면서 경음기 예, 안 좋죠. 여유 있는 운행객으로 준법 중, 예, 하는 자세, 준법 운전하는 자세 맞습니다. 저속으로 주행하는 운전자에게 전조등 점을 깜빡이 막 깜빡이면서 예, 쌍라이트 켜고 안 좋죠. 이 재촉하는 거. 무단 횡단하는 보행자를 나무라거나 위협하는 자세 안 좋습니다. 맞는 것은요, 이 번이 되겠습니다. 운전자가 갖춰야 할 올바른 자세로 가장 맞는 것은 소통과 안전을 생각하는 자세 맞습니다. 사람보다는 자동차를 우선하는 자세, 자동차보다 사람 우선해야겠죠. 다른 차보다 내 차 먼저 좋지 않습니다. 교통사고는 준법 운전자 우운 아닙니다. 준법 정신이 더 우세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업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